안녕하세요. 동계한영 김미현장입니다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한 필수 요소인 운동. 자반증 환자분들에게선 예외가 될수 있습니다. 자반증의 원인을 딱한 가지로 특정할 수 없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감염, 약물 복용, 백신 접종, 음주 등 다양한 요인들이 발병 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운동도 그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자반증 환자분들이라면 어떻게 운동하는 것이 좋을지 자반증 증상에 따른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 몸의 근육도 사용되면서 혈액순환도 되고 몸에 땀도 열도 많이 나죠. 운동 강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운동을 했을 때 사용하는 근육으로 가는 혈류량이 20%까지도 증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늘어난 혈류량이 혈관의 부하로 작용하면서 모세혈관 밖으로 혈액이 새어나오는 혈관의 투과성도 증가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자반증 환자분들은 이미 혈관의 염증으로 인해서 혈관이 약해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운동으로 인해서 혈관이 지속적으로 압력을 주다 보면 출혈량이 늘어나면서 자반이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운동으로 유발된 자반증 혈관염을 EIP 또는 eiv라고 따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eip는 장시간 걷기, 등산, 사이클, 골프, 라운딩, 댄스 등 비교적 장시간 이어지는 운동 이후에 발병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과 열이 함께 작용했을 때 이를테면 더운 날씨에서 장시간으로 운동했을 때 발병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평생 운동을 안할 수는 없는 노릇인데요 자반증 환자분들이라면 어떤 방법으로 운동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자반증이 발병된 지 1개월 이내로 초기이거나 증상이 심하게 올라오는 악화되는 시기라면 복싱, 달리기, 축구, 헬스 등 땀이나 열을 내는 고강도 운동은 삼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도가 낮은 운동이라도 30분 이상으로 길게 이어지는 예를 들면 걷기 등의 유산소 운동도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 여름철에는요. 운동 이외의 야외활동도 주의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자반증이 심하지 않더라도 관절통, 관절 부종 등의 동반증상이 있다면 최대한 활동량을 많이 줄이시고 휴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자반증의 발병 빈도가 줄어들고 개수가 서서히 줄어드는 호전식이라면요. 저강도의 운동부터 천천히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30분 내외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요가 정도로 시작을 해주시다가 크게 증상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천천히 시간을 늘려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발병 시기마다 환자분들의 치료 속도는 다르지만, 발병하자마자 저희 한의원에 오신 분이라면 보통 치료 시작한 지 2~3개월 되는 시점부터는 운동을 천천히 시작해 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자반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대략 6개월 정도는 고강도 운동을 삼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증상이 완전히 사라진 지 6개월 이후에도 증상이 올라오지 않는다면요. 그때부터는 기존에 하시던 운동을 시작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네오늘은 이렇게 완치로 가는 자반증 습관 그첫 번째 운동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자반증 치료를 위해서 환자분들에게 최대한 집에서 휴식 많이 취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이들 답답해 하세요 성인 자반증 환자분들 을 보면 그동안 정말 쉼없이 열심히 살아오시다가 어느 순간 면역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자반증이 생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가만히 쉬시는게 조금은 답답하시더라도 이 치료기간을 인생의 쉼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치료받으시면서 완치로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자반증 환자분들의 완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